오늘 새벽 FOMC에서 금리는 동결됐고 드디어 긴축 테이퍼링이 이루어집니다. 긴축하는 양을 역대급으로 줄였습니다. 저는 파월이 스탠스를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주식시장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TQ는 4% 가까이 상승했고 테슬라 또한 5% 가까이 다시 상승했습니다. SOXL은 2% 상승으로 마감했고 USD는 3% 상승입니다. 엔비디아는 1.8% 상승으로 마감했고 마스는 300불을 다시 돌파했습니다. 무려 7.4% 폭등했습니다. 역시 비트코인 레버리지 주식 다운 모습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주식이 상승했고 이번에는 빅테크도 전부 상승했습니다. 파월의 스탠스가 상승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제 FOMC를 살펴보면 많은 충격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경제 전망은 안 좋은데 이제 긴축에 대한 테이퍼링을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QT 테이퍼링은 현재 250억 불씩 국채를 팔아대던 것을 이제 50억 불로 확 줄인다는 것입니다. 무려 80% 감소한 수치입니다. 250억 불에서 50억 불로 줄어든다는 것은 매달 팔아제끼는 국채가 이제 시장에 내던져지지 않는다는 뜻이고 국채 매도 압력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동성이 공급되는 효과로 작용합니다. 저는 네프콘에서 유동성 선행 차트를 보여드렸고 그때 비트코인이 급락했던 때였습니다. 1, 2개월은 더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FOMC 이후 주식과 비트코인은 폭등했습니다. 경기와 물가에 대해 그렇게 좋지 않게 이야기했으나 긴축 테이퍼링은 그걸 상쇄하고도 남는다는 것이죠. 연준이 물가와 경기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살펴보면 GDP는 2.1%에서 1.7%로 하향했습니다. 미국의 평균치가 2%입니다. 고용은 4.4%에서 4.3%로 낮아질 거라고 예측합니다. 물가는 2.5%에서 2.8%로 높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정리하자면 물가는 올라가고 경기는 하강하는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의 모습입니다. 어제 발표된 프로젝션만 보면 이렇습니다. 이에 대해 파월의 기자회견에서 경기 하드 데이터는 괜찮다고 말했고 물가는 관세에 영향이 있을 수 있고 계속해서 데이터를 지켜보면서 필요하다면 완화할 수 있다는 스탠스를 취했습니다. 기자회견을 지켜보면서 드는 생각은 연준은 잘하고 있고 2년 동안 잘했는데 관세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 트럼프한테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뉘앙스였습니다. 우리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고 트럼프가 망쳐버리면 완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인플레이션 수치는 survey 때문이고 트럼프의 관세 때문이지만 그게 튀어버린다면 정말 스태그플레이션의 경로로 가는 것이고 그때 완화를 하겠다는 것이죠. 이때가 증시의 최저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은 진짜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인식은 최고치입니다. 매우 급격한 상승입니다. 트럼프는 관세발 공포로 인해 인플레 공포를 심었습니다. 진짜 인플레이션 지표를 살펴보면 정점을 찍었을 때보다 한참 아래입니다. 최근에 아주 약간 반등하긴 했지만 발표되는 인플레 지표들을 봤을 때 survey보다 더 괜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트럼프 관세 이슈가 인플레에 미치는 영향이 과장됐다고 생각하고 패싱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 기업의 성장과 4차 산업혁명에 대한 논의가 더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번처럼 정말 인플레가 급격하게 상승해서 큰 폭의 조정이 있던 것이 아니라면 의도적인 조정과 폭락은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S&P 500은 현재 추세로 복귀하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이번 주 상승 채널 복귀 혹은 다음 달까지 복귀하는 것이 다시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것에 대한 컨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준이 드디어 긴축을 거의 중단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4월의 유동성은 좋은 상황입니다. 좋은 시기가 올 것입니다. 제 모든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화폐 가치는 녹고 있고 그 시간에 맞춰 비싸지 않고 적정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면서 자산을 꾸준히 증식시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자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내일 네프콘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